네, 이번엔 무료 팔공팔 가상악기인데요. 이름은 Sub Divine Lite Free라는 거고, 원래는 이제 full 버전이 있는데 그거의 일부 기능만 줘서 light 버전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preset 몇 개 하고 어, 주는데 어, 사실 full 기능을 못 씁니다. 좀 이따 보면 알겠지만 release만 쓸 수 있고 뭐 glide라든지 attack 뭐 이런 기능 제한들을 좀 많이 걸어놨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걸 쓰고 개쩐다 해야 full 버전을 살 것 같은데 어쨌든 얘네들은 그렇게 좀만 풀어놨습니다. 좀 이따 보면 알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운 받는 방법은 여기 add to cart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여기 one item 이라고 들어가요. 저는 이거 지금 해놓은 건데, 그러니까 장바구니에 넣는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 와서 그냥 proceed checkout 하시면 됩니다. 가격이 영 유로인가요? 요거 영 원인 거 확인을 하시고 proceed checkout을 하면 여기서도 받을 수 있고 본인 이메일로도 가니까 다운을 받으시면 돼요. 다운을 받고 압축을 풀면 파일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맨 밑에 있는 Lite Setup 있죠? 요걸 해가지고 그냥 next 쭉 눌러서 설치를 하시면 돼요. 일단은 요 팔공팔을 써서 만든 데모가 있는데요. 그걸 듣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먼저 팔공팔부터 보도록 하죠. 어, 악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디자인이 그 아웃풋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약간 그런 걸 좀 벤치마킹한 것 같아요. 좀 깔끔하게 하려고. 그래서 어쨌든 생김새는 요런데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여기 R이라고 써있는 거는 release고 S는 sustain, D는 decay, 얘는 attack일 거거든요. 그럼 이제 envelope들인데 지금 얘네들은 색깔이 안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못 쓴다는 거예요. 데모 버전이라 light 버전이라 이건 안 되고 release 기능만 줬습니다. 그리고 팔공팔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기능 중에 하나가 이 glide인데 glide도 안 돼요. 원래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는데 여기만 불빛 들어왔어서 release만 이렇게 움직이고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 기능은 줬어요. 드라이브 이제 distortion을 거는 거죠. 그 다음에 pre post 줬는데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크게 쓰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지금 이 번 Doing It Right 이라는 요 preset인데 요 preset의 음가가 요 정도만 돼 있습니다. 직접 다운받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더 시커먼 부분이 있어요. 그럼 여기는 소리가 안 난다라는 겁니다. 사실 뭐 팔공팔 여기까지 날 필요가 없죠. 거의 밑에 한 개나 두 개 옥타브만 쓰니까. 그래서 요렇게 어, 음역대가 있고 어, 그렇다. 그래서 거의 그냥 preset 몇 개 줄 테니까 한번 맛만 봐라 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 Doing It Right 누르면 여섯 개, 요게 전부입니다. 다섯, 어, 여섯 개를 쓸 수 있는. 그리고 이게 마음에 든다 하면은 full 버전 가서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한번 데모를 들어보죠. Bounce Dive.
그 다음에 Doing It Right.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리가 좋고 그 다음에 attack이 좀 세가지고 이런 식으로 세면은 kick하고 붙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attack을 줄이려고 했는데 얘가 안 움직였던 거예요. 그러면 얘는 쓸 수가 없으니까 지금 이 가상악기 내에서는 attack을 어, editing을 할 수 없지만 요거를 웨이브로 뽑은 다음에 요 앞대가리를 살짝 다 fade in을 주면은 attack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그래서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겠죠. 그 다음에 삼 번 뭔가요? 천 어쩌고저쩌고 deep, 그 다음에 not a mouse trap. 이건 약간 좀 attack이 많이 죽어서 좀 side chain 걸린 것 같은 느낌이 나죠. 그 다음에 deep whip. 이건 약간 거의 synth 같고, 마지막 클래식. 가장 standard 하죠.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가 멜로디 찍은 게 있는데 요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죠. 어, 멜로디 찍은 악기도 무료 악기입니다. 이거 에스큐 팔롬이라고, 이거 제가 예전에 해놓은 영상이 있는데 사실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악기가 무료 치고는 굉장히 쓸만합니다. 그래서 요 악기 중에서 두 번째 brassy라는 brass 소리죠. 옛날 신디사이저들. 그래서 요거 가지고 제가 메인 멜로디 짠 게 있는데 한번 들어보면 이렇게 돼요. 굉장히 심플하죠? 처음에 이걸 만든 거는 멜로디부터 짰는데요. 이렇게 짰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거 다 날리고 위에 이, 이건 짠 것도 있는데 얘는 그냥 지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짰어요. 그래서 이걸 복붙한 다음에 얘하고 얘랑 아마 이렇게 올렸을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노트 넣었을 거예요. 아마 여기다 넣었나? 해가지고 이렇게 패턴을 만든 거예요. 음, 그래서 아까 뭐 만든 거 있죠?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어, 어쨌든 요 패턴을 만든 거고, 그리고 요 스케일에 맞춰서 먼저 근음을 집어넣습니다. 근음은 B, 그 다음에 D샵, C샵으로. 지금 얘네들이 이 옥타브로 내려왔는데 이렇게 이 옥타브로 와 있진 않았고요. 원래 처음에는 올라가 있었어요. 이렇게 넣은 거고, 빼면 뭔가 B죠? 넣으면 그 다음에 여기에다 그냥 삼화음 쌓은 겁니다. 처음에 아마 메이저일 거예요. B major. 그래서 그 다음에 D샵 마이너, 네, 이렇게 찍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C샵도 마이너인가요? 이렇게 됐나? C샵 E G샵 메이저네요.
코드를 넣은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간지가 안 나요. 그래서 얘를 한 옥타브 내립니다. 그럼 코드가 밑으로 뭉쳐요. 근데 이렇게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삼 도를 Shift 방향키 해가지고 옥타브를 올려줘요. 그러면 이거랑 내리면 이렇게 코드를 쓰지 않는단 말이죠. 올린 다음에 밑에 저역을 더 채워주기 위해서 일 도를 싸그리 잡아서 한 옥타브를 더 낮췄습니다. 그래서 이거 궁금하죠? 안 들을 거예요. 그 다음에 추가 멜로디 이렇게 하나 더 넣었어요. 얘도 에스큐 팔룸을 해가지고 공사 번 밤버? 범버? D샵, A샵, C샵 해서 그 다음에 eight oh eight, 그 다음에 드럼, 그 다음에 드럼은 뭐 킥 넣고요. 그 다음 킥 두 개, 약간 요런 소리. 저는 개인적으로 이 드럼 찍을 때 킥을 좀 크게 찍는 편이라 한 개나 두 개를 섞습니다. 뭐 필요하면 세네 개도 섞고. 그 다음에 clap, 뭐 일반적인 clap이죠. 근데 이 드럼에서 지금 포인트는 얘네들이에요. 이 하이햇하고 어, 퍼커션, 얘네들이 주 리듬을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은 얘 ghost note hat하고 같이 들어볼게요. 이렇게 되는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요거가 잘 봐요. 여기 일, 이, 삼, 사라 했을 때 얘는 삼 번 위치에 들어가고요. 얘는 사 번 위치에 들어가요. 그래서 변박을 주는데 느낌이 미묘하게 다릅니다. 약간 정박으로 때려주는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근데 여기는 이런 식으로 좀 더 이렇게 밀어치는 메트로놈하고 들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포인트 주는 거죠. 근데 여기 다 똑같이 가는데 여기 두 번 쳐주고 한 번 쳐주고 이렇게 얘가 가장 포인트가 된 좀 리듬입니다. 그 다음에 퍼커션하고 쿵짝 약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hat.
잘게 쪼개주고요. 육십사 비트인가요? 육십사로 쪼개주고 여기는 triplet이에요. 이 리듬이 좀 다르죠. 얘가 팔분의 일 triplet. 원래 팔분의 일 네 박자로 가면 그냥 이렇게 되겠죠. 뭐 평범한. 근데 여기다가만 triplet을 살짝. 그 다음에 open hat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좀 짧게. 사실 이거는 제가 실수로 이렇게 넣은 건데 그냥 이렇게 짧게 했습니다. 이렇게 길게 하고. 그래서 드럼 패턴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